캣타포에서 팝팝 럭드가 와서 한번 뜯어볼게요. 제가 지금 주얼이 유시시온 이렇게 있어서 다른 멤버가 나와줬으면 좋겠다. 누구야? 약간 제희 같은데? 사쿠야다. 엥? 아닌가? 일단 어? 료다. 어? 료제이. 없는 거 와이제 리쿠 사쿠만 나오면 된다. 이렇게 료제이 하나씩 왔고, 일단 이것부터 이것부터 봐볼게요. 하나 둘 셋. 어? 료 약간 세트인데? 이거 언제 착장이지? 모르겠다. 하나 둘 셋. 오! <laughs> 대박! 유료제잖아? 헐 대박. 헐 아니 근데 뭔가 럭드가 좀 유시가 잘 나온다니까 진짜로? 음, 이렇게 두 개 나왔고, 근데 약간 시온이랑 사쿠가 진짜 예쁘던데. 아 요즘 사쿠가 진짜 안 나오네. 어떻게 된 거야? 일단 료 버전부터 뜯어줄게요. 어, 잘 열린다 되게. 아 사쿠야가 나왔으면 좋겠어. 어 제이. 어? 어? 제이 한 아까 나왔나? 아 주얼이 왔구나. 제이 없는 거. 저번에 시온이 거는 안 봤었는데 빠르게 보자면, 아니 근데 료가 약간 진짜 너무 귀여워. 맨 처음에 그런 캐릭터인 줄 몰랐는데 진짜 보면 볼수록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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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귀여운 멤버임. 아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진짜 영원히 모르겠어. 대양이 let's go. 짜란. 아 나 진짜 제발 사쿠 나와주면 안 돼? 플리즈. 근데 초록색 진짜 예쁘다. 약간 요런 쌈무색 <laughs> 예쁜데? 아 사쿠 제발. 아니 진짜 이 안경 쓴 포카가 너무 예뻐서 갖고 싶었는데 드디어 나에게 사쿠가. 사쿠 뭔가 이런 이런 느낌의 색감 잘 어울린다니까? 아니 뭐 에? 왜 이렇게 잘 뽑아지는 건가? 아니 그리고 스티커가 너무 더러. 이게 뭐야? 원래 이런 거 아니잖아. 이렇게 몰라봐서 죄송. 이렇게 다양하게 나온 오늘 깡 끝. 짠! 오늘은 드디어 온 슴스 럭드랑 원택 하나 뜯어줄게요. 어, 료다. 어, 사쿠인데? 일단 포카. 어, 어, 쉬! 에? 아, 대박. 아니. <laughs> 하나 더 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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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누군지 안 봤거든요. 아, 유시가 나오면 좋겠긴 하다. 근데 솔직히 진짜 슴스 시온이가 제일 예뻐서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 이거? 와, 미쳤는데? 과연 하나, 둘, 셋. 헐, 대박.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짜란! 이렇게 료랑 사쿠 왔는데, 아니 진짜 생각보다 중복 진짜 거의 없이 너무 잘 오긴 했거든요? 리쿠 빼고 지금 하나씩 다 왔는데 하, 리쿠가 없어서 조금 슬프긴 하다. 다시 사쿠야 것만 하나 까볼게요. 와, 핑크 너무 예쁜데? 와, 핑크 진짜 예쁘다. 솔직히 이 jewel 버전이 연보라색도 진짜 너무 예뻤는데 핑크도 너무 예쁜 것 같아. 빠르게 포카 봐주도록 할게요. 응, 응. 응? 여기 있다. 하나, 둘, 셋. 어! 유시다! <laughs> 투스잼? 좋은디?
한번 빠르게 봐줄게요. 우와! 이렇게 되게 약간 그 엠앤엠스 느낌이라 해야 되나? 그런 초콜릿으로 꾸며져 있고. 아니 근데 사쿠 입술이 너무 독보적이라서 너무 웃기다. 하트 투스잼. 귀엽군.
입술 너무 독보적이야. 아, 이거 한번 뒷면을 나열해볼까요? 저 이제 여섯 개 돼가지고 팝팝 만들 수 있거든요.
나 팝팝이다. <laughs> 나 팝팝 된다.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아, 안되겠다. 저 리쿠도 데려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원래 그렇게 막 집을 욕심 없었는데 하나 빼고 다 모으게 되니까 이게 되게 아쉽네. 아, 이거는 중등기인데 이게 주소를 잘못 적어주셔서 제가 진짜 못 받을 뻔했어요. <laughs> 되게 귀엽게 포장을 해주셨다. 어이구, 그냥 아예 앨범을 하나 주셨네. <laughs> 귀여워. 유시 엽서도 주셨네. 그치만 저도 송보드 때부터 팬이었던지라 가지고 있긴 해요. <laughs> 와, 근데 야, 오랜만에 보니까 왜 이렇게 풋풋하고 귀엽지? 짜잔! 드디어 팝츄 포카를. 근데 이거 진짜 너무 귀엽긴 해. 어이가 없을, 어이가 없을 정도야. 귀여워! 이렇게 약간 눈이 너무 행복한디? 아, 약간 이거 한 번씩 간단하게 보여드리자면
진짜 예쁜데? 귀여워.
빠르게 택배 세 개 뜯어보도록 할게요. 짠! 드디어 단체반이 왔는데요. 단체반은 또 처음이어서 설레는데 저는 진짜 오늘의 목표, 단체반의 총 목표는 무조건 컵라면 유시를 뽑는 거고요. 다다이컵 빠르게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리쿠다. 아니 근데 이거 뒤에 땡땡이 되게 귀엽다. 에헴이 나왔습니다. 얼빡, 이 정도 얼빡이 그동안 있, 있었나?
포토북도 간단하게 볼게요. 음, 표정 뭐야? <laughs> 오늘은 여는 캔디 스토어 한 사람만 꼭 기다려. <laughs> 이거 그 시, 시온이었나? 누가 키링으로 달고 다닌다 하지 않았나? 귀엽네요. 포켓보이들.
제발 유우시. 어!
진짜 어떡해. 나 진짜 어떡, 어떡하냐. 아, 진짜 어떡하냐.
아, 진짜 미치겠다. 아, 너무 좋아서. 아, 진짜 너무 좋아. 진짜 너무 귀여워. 어떡해. <laughs> 너무 귀여워. 저는 이 우시에 항상 뭔가 보여주고픈 사물에 초점을 더 맞춘다 해야 되나? 더 거기에 포커스를 둬서 항상 사진을 찍잖아요. 자기 얼굴보다. 내 얼굴은 뭐 어떻게 되든 약간 이런 식으로 찍는 그 포카들이 항상 너무 귀엽고, 근데 이건 진짜 얼굴도 너무 귀엽게 나왔어. 약간 얼리띵? 그런 느낌으로. 진짜 너무 귀엽다. 어떡하냐? 저 성공했어요. 아, 그 드보라고 싶다. 어? 어? 중복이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까지. 료. 아, 이거 그 약간 마켓 컨셉의 촬영장에서 찍은 건가 보다. 살짝 보고 맞춰볼까? 응? 아니다. 누구야? 시온이 아니야? 사쿠네? 와, 오늘 중복 진짜 없다. 삼쿠료 이렇게 나왔고, 아 몰라, 다 됐고 나는 일단 유시가 나왔다는 것부터 그냥 성공이야. 너무 귀여워. 그러고요, 귀여운 거 하나 뜯어줄게요. <gasps> 너무 예쁜데? 제가 스티커를 샀는데 두 가지 스티커를 샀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약간 매트펄 재질이고 글씨도 다 이렇게 칼선이 돼 있어서 쓸 수 있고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뭔가 위시는 되게 이렇게 캐릭터로 만드는 게 이렇게 잘 어울릴 수가 있나? 너무 무슨 만화 캐릭터 같아 다들. 뭔가 피터팬이랑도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배경에 그라데이션 돼 있는 것도 너무 귀엽고 이렇게 키링처럼 아예 모양이 돼 있는 것도 너무 귀엽네요. 뒤에 날개 달려있는 것도 너무 귀엽고 이렇게 뭔가 번지는 블러 느낌으로 반짝반짝 표현된 것도 너무 귀엽고 아 몰라, 그냥 귀여워. 이거는 아 명칭이 기억이 안 나는데 상세 사진에 폰 케이스를 이 스티커로 꾸며두신 거를 봤거든요. 그걸 보고 반해서 하나는 소장을 하고 하나는 내 폰 케이스를 꾸며주겠다는 야심찬 생각으로 두 개를 사봤습니다. 이거는 약간 별 글리터 그런 재질이고, 아 수록곡 하나하나로 해놓으신 거구나. 여기서 가장 마음에 드는 디자인을 골라보자면, 아 근데 얘네 둘이 예쁘긴 한데 Love Your Design이랑 Silly Dance가 예쁘긴 하다. 뭔가 키치한 느낌이 잘 드러나서. 아 근데 내시도 너무 좋아. 이렇게 스티커 사봤습니다. 제가 진짜 스티커 최대한 자제하려고 하고는 있는데 이건 솔직히 진짜 진짜 안, 안 사고는 못 배길 디자인이잖아요. 그래서 사봤고, 마지막으로 포카 하나.
헉, 너무, 야, 쟤 너무 예쁜 거 아니니? 네. 짠! 이거 제가 알기로 아마 시그 엠디 포카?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어느 날 어떤 분이 그냥 어떤 분의 사진을 보고 이거에 반한 거죠? 너무 예뻐서 와, 이거는 꼭 가져오겠다. 나의 것으로 만들겠다 하고 이렇게 사봤는데 진짜 너, 너무 예쁜데? 잠깐만, 아 잠깐만.
감상 타임 가져야 해요. 아, 진짜 너무 예쁜데?
아, 여러분도 감상하세요.
짝눈이 드러나는 것도 예쁘고 뭔가 이런 사쿠는 참 핑크가 잘 어울린다니까? 너는 쿨 톤이야. 그리고 주근깨 너무 잘 어울리고 몰라, 그냥 너무 쇼탐이 넘친달까? 너무 예쁜데?
이렇게 포카까지 뜯어봤습니다. 와, 근데 이거 진짜 마음에 든다. 여러분도 이거 저 진짜 강력 추천할게요. 제가 원래 포카 잘 추천하고 그런 사람 아닌데 이건 진짜 강추. 짠! 뜯을 택배가 벌써 네 개나 쌓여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호피 네일을 한번 해봤어요. 어떤가요? 귀엽지 않아요? 약간 뭔가 갸루가 된 <laughs> 느낌이랄까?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헐, 어쩜 좋아! 이거를 받은 거예요. 알티 이벤트에서 당첨이 돼서 이거를 진짜 그냥 다 보내주셨고 감사하게도. 그래서 한번 뜯어볼게요. 아니, 뭐가 진짜 너무 많아. 일단 요것부터 뜯어볼게요. 아니, 이런 것까지 주시는 거였어? 아, 이거는 제 기억으로 아마 그 이 이벤트가 팝팝 관련된 이벤트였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사용해서 어, 어, 뭐야? 어, 뭐? 아, 가, 아, 이거 여는 게 아닌가? 아, 여, 아, 아니, 가루가 묻어나와서 깜짝 놀랐네? 여기다가 사진을 넣어두고 표지로 쓰는 그런 느낌인가 봐요. 깜짝아. 일단, 일단 밀봉. 밀봉해두고. 여기 구멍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그 같이 온 바인더 표지 같은 데다가 같이 넣어두면 되게 예쁠 것 같은 이런 거 하나 주셨고, <laughs> 이렇게 귀여운 티켓팅 성공 아이디 카드를 주셨어요. 참고로 여기는 프롬아블이라는 브랜드의 제품입니다. 그리고 핀 버튼을 지금 네 개나 주셨는데, 아, 미쳤다. 와. 하나씩 보여드리자면, 아우, 진짜 많이도 주셨다. 이렇게 귀여운 날개단 판다 빨강 땡땡이 핀 버튼이 하나 왔고, 요런 별 배경에 날개 그려져 있는 것도 하나 왔고, 네잎클로버를 들고 있는 귀요미 토끼 핀 버튼도 하나 왔고, 우리의 사랑은 세상을 구할 거야 라는 이런 귀여운 하트 핀 버튼도 왔어요. 회색 별 돼 있는. 미치겠다. 너무 귀엽고 진짜 너무 잘 달고 다닐게요. 진짜 감사합니다. 나에게 이런 행운이? 그리고 이건 또 뭐야?
이거 하나 있는데 제가 지금 이거 가방에 잘 달고 다니고 있거든요. 이렇게 날개 배지 하나 주셨고 이게 진짜 무난하게 잘 달고 다닐 수 있는 애라서. 그리고 이거는 너무 귀여운 별, 별 배지 같은 걸 주셨는데 진짜 너무 퐁실퐁실해서 너무 귀여운걸? 어쩜 너무 귀엽잖아. 그리고 약간 메인 같은 바인더를 주셨는데 이거는 일단 이렇게 키링이 하나 왔는데 이건 제 생각에 여기다가 달아서 꾸며주는 친구인 것 같고 투명 슬리브 오십 장이 왔어요. 그리고 탑로더 또 하나 왔고 구름칼, 구름칼도 그리고 이렇게 속지까지 속지 두 세트가 왔고 이게 몇 사이즈지? 근데 제가 가지고 있는, 원래 가지고 있는 바인더보다 조금 큰 것 같거든요? 제가 가지고 있는 바인더가 이만한 사이즈거든요? 이건 조금 더 뭔가 다꾸나 스크랩용으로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제게 원래 비교를 해보자면
한 요만큼 얘가 더 크고 받은 게, 그리고 여기도 요만큼 더 큽니다. 되게 널찍널찍하다.
아, 애초에 제가 원래 가지고 있던 건 삼 포켓 바인더인데 얘는 이렇게 내장을 끼울 수 있어요. 아, 저 진짜로 원래 삼 포켓 바인더에는 대지가 안 들어가서 대지용 뭔가 그런 거 갖고 싶었는데 여기다가 하면 너무 딱일 것 같잖아? 이런 이벤트는 정말 처음입니다. 열어볼까요? 짜잔! 이렇게 꽃 지퍼 돼 있고 이렇게, 그러니까 아까 받은 그 이거를 여기 앞에다가 달아서 꾸며주는 느낌, 그런 느낌을 뭔가 내려고 하신 게 아닐까 싶고요. 너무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다음.
짠! 이런 핀버튼을 샀는데요. 이게 유우시 생카 통판 폼에서 산 거여서 조금 꽤 기다려서 받은 것 같고 제가 여기를 정말 방문하고 싶었는데 가지 못했단 말이죠. 그래서 너무 아쉬워서 진짜 제 스타일인 핀버튼을 구매를 했어요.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 핑크 그라데이션 돼 있는 거? 너무 예뻐, 너무 예뻐. 그리고 이것도 뭔가 둘 다 약간 일코가 되게 가능한 느낌? 되게 무난하게 달고 다닐 수 있는 느낌? 그런 핀버튼인 것 같고 이것도 자세히 보면은 다 유우시랑 관련된 도쿄소년이고 딸, 딸, 딸기?
어, Y from the Y from Tokyo Lovers Club. 응?
어쨌든 다 유우시랑 관련된 그런 너무 이건 약간 두 개 세트로 있어서 세트로 달고 다니면 진짜 귀여울 것 같은? 그리고 그 약간 기본 특전이었던 것 같은 아이들을 주셨는데 이거는 스티커인 것 같거든요? 아, 하나인 것 같아요. 하나로 된 스티커인 것 같은데 뭔가 네 가지. 진짜 근데 다양한 면이 있다, 유우시가. 이런 스티커를 주셨고 You make me happy. 유우시의 You! 그리고 아니 이거 너무 귀여운데 이걸 주실 말이 돼? 이렇게 귀여운 아이디 카드 주셨고 너무 예쁘다. 아니 여기 컨셉이 미쳤어. Y from Tokyo가 미쳤어. 너무 예쁘고 아니 내 손톱이랑도 너무 너무 잘 어울리는데 뭔가 도쿄 느낌. <laughs> 그리고 이게 그 포카 홀더거든요. 너무 귀여운데 잠깐만 이건 포카를 안 껴볼 수 없어. 지금 지금 이건 말이 안 돼. 일단 이거를 껴보면 아 이 포카는 뭔들 다 잘 어울려 진짜로. 너무 너무 귀여운데? 어떡, 어떡하지? 아 너무 예쁘다. 아, 진짜 너무 예뻐요 이거. 유우시 말고 다른 멤버에도 한번 뭔가 리쿠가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뭔가 이것도 진짜 잘 어울릴 것 같고 와 미쳤는데? 예수 강림인데 이거? 와 말이 안 되는데? 아 잠깐만. 아 유니포카에 해도 진짜 너무 잘 어울린다. 뭔가 이렇게 날개가 뿅뿅 있어서 너무 잘 어울리는데? 진짜 너무 예쁘다. My God! 말이 안 돼. 이렇게 사왔습니다. 와 진짜 너무 마음에 든다. 너, 너무 마음에 들어. 어떡해.
다음 이게 뭘까요?
엥? 진짜 뭐지? 아! 제가 프리쿠라를 샀는데 이게 아마 저는 세 세트를 구매했고 한 세트는 랜덤으로 넣어주신다고 했던 것 같아요. 세 개를 사면 하나를 준다 뭔가 이렇게 돼 있었던 것 같고 아 저는 아마 이게 마음에 들어서 이거를 두 세트 구매를 했었을 거예요. 아 일단 이거를 좀 까서 보여드릴게요. 안 그래도 제가 이걸 진짜 기다렸거든요. 진짜 기다렸거든요. 너무 취저여가지고 짠! 이런 디자인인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마음에 들고 저는 특히 이 셀카도 제가 진짜 좋아하거든요. 특히 뭐라고 설명해야 될까? 뭔가 이런 일본미, 갸루미 그런 느낌 너무 귀엽고
이거 진짜 예뻐요. 여기 진짜 예쁘고 여기도 예쁘고 여기도 예쁘고 그냥 너무 조화롭다
라는 말이고요. 한 세트에는 총 다섯 장 들어있습니다. 이것도 한번 보여드리자면 짠! 이거는 치즈볼즈 프리쿠라인 것 같아요. 보아하니. 이거 진짜 너무 귀엽다. 뭔가 진짜 남친이랑 프리쿠라 찍으러 가서 약간 사꾸, 풋꾸 한 느낌? 그런 느낌? 진짜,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 왜 이렇게 다들 잘 만드시는 거야? 안 살 수가 없잖아. 어, 사쿠 나랑 호피 커플이다. 죄송합니다. <laughs> 근데 여긴 약간 비슷한 느낌의 이렇게 들어가 있고 여기는 다 달라서 뭔가 얘 매력이 더 사는 것 같아요. 이렇게 사봤는데 너무 마음에 들고 너무 추천입니다. 아마 지금도 열려 있을 거예요. 상시 판매 폼이었던 것 같은데 진짜 강추니까 꼭 구경해보시길. <laughs> 그럼 이제 마지막! 이건 뭔가 예측이 갑니다. 짠! 제가 막, 아, 안되겠다. 리쿠도 데려와야겠다. 막 이런 말 했었잖아요. 진짜 <laughs> 데려왔습니다. 데려오는 김에 미개봉으로 샀고 드디어 드볼입니다. 주얼 드볼. 리, 리쿠가 원래 빨강색이잖아요. 근데 약간 팝팝이 좀 파스텔 느낌이니까 얘도 조금 핑크? 그런 느낌으로 한 것 같고 바로 있으려나? 어? 이거 누구야? 제이다! 제이 나왔습니다. <laughs> 젤리즈네, 젤리즈. 음, 제이는 이미 있어가지고 중복.
한번 빠르게 볼게요. 얼굴 공격. 귀엽다. 진짜 고양이 같다 근데. 귀엽.
이렇게 리쿠 거까지 다 뜯어봤습니다. 드디어 드볼을 했습니다. 근데 진짜 너무 예뻐서 이거는 어쩔 수 없었다. 이거는 내 잘못이 아니다. 애들이 너무 이쁜 탓. 앨범을 너무 예쁘게 만든 탓. <laughs> 진짜 너무 예쁘다. 저는 앞면이 솔직히 제일 마음에 들어요. 그럼 오늘 끝. 네. 원래 팝팝 앨범이 다 오면 뜯어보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텀을 두고 배송이 와가지고 그냥 못 참고 일단 <laughs> 먼저 온 것부터 뜯어줄게요. 짠! 이렇게 단체반 미개봉을 세 개 사봤는데 이게 무려 하나에 이천 원으로 판매를 하셨던 아이여가지고 이렇게 세 개 빠르게 한번 뜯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 있다. 포카만 꺼내줄게요. 어? 리쿠인데? 사실 이거 이미 있는 거긴 한데. 아! 따단! 기니, 기니 리쿠. 기니 리쿠 두 개 됨. 다음. 이옷이 나왔으면 좋겠다. 어? 이거 누구지? 이거 료다! 나 이거 한 번도 본 적 없는 것 같아. 아닌가? 아, 료 저번에 나왔었다. 짠! 료! 이것도 중복. 마지막. 어? 시온이다! 어, 나 이거 처음.
시온이까지 나오면서 제이 빼고 다 있거든요? 예쁘다 이거. 시온이는 셀카의 권위자셔. 짠! 이렇게 리쿠 두 개 있고 유우시 한 개, 료 두 개, 사쿠 한 개, 시온이 하나. 나는 이 라면 유우시를 더 가져야겠어. 이렇게 뜯어봤습니다.
짠! 드디어 찐 막팝이 왔습니다. 그러면 빠르게 뜯어볼게요.
어? 왜? 또 위치폼에서 산 건데, 그러니까 앨범 하나에 미공포 한 개씩 이렇게 랜덤으로 넣어주신다고 해서 약간 재미삼아 사봤거든요. 근데 딱 시온이가 나를 맞이하고 있어. 나머지 한 명은 누구일 것인지. 하나, 둘, 셋! 헉! 오뎅즈? 맞나? 오뎅즈가 맞았어요. 예쁘네. 약간 되게 뽀샤시한 느낌이다, 이거. 이렇게 되게 약간 파랑파랑한 게 여름의 남자들 같다. 팀코리아 이렇게 나왔습니다. <laughs> 앨범을 안 뜯어볼 수 없죠. 유우시가 하나 더 나왔으면 좋겠다. 엥? 료다. 나 료 몇 개 있더라? 짠. 료 나왔고 마지막. 아니 내가 단체방 꽤 많이 샀는데 유우시 한 개 나온 게 진짜. 누구지 이거? 시온이? 어? 어? 아니 나 제이 처음인데? 짠. 놀랍게도 제이 처음 나왔다. 이렇게 단체반 드보를 했습니다. 다음. 약간 귀 모양, 약간, 어 이거 리쿠, 리쿠, 아 사쿠야인가? 아 사쿠야다. 사쿠야랑, 엥? 유, 유우시랑 사쿠야? 대박. 아, 아, 왜 유우시 사쿠야를 보내주셨는지 알겠다. 아, 아, 센스 대박인데? 나 감동이에요, 지금. My God. 아이고. 짜잔. 어, 너무 예쁜데? 이게 이분이 앨범 하나랑 미공포 하나를 묶어서 엄청 싸게 판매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또 제가 폼림을 성공했지 뭡니까? 꼭 이럴 때 가끔 신기하게 폼림을 성공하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사실 원래 막 갖고 싶었던 포카는 아니었는데 그렇게 묶어서 판매를 하시는데 너무 예쁜 거 있죠? 그리고 사쿠. 아, 사쿠는 이 여기 글리터가 너무 예쁜 거지 뭡니까? 그리고 제가 또 작는 포카 좋아하거든요. 음, 너무 마음에 들어.
히히. 아주 아름다운데? 마지막이니까 뜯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난 보내줄 수 없어. 그치만 또 금방 컴백할 것 같아서 사실 <laughs> 뭔가 느낌이 시온이야. 아니야, 리쿠야. 아, 엥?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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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진짜 시온임. 제가 방금, 방금 말했잖아요. 여러분 다들 투표하셨나요? 저는 했는데 해서 야무지게 유우시 포카에 인증까지 했거든요. 여기서는 왠지 아 유우시 나오자. 아니야, 왠지 사쿠야? 그냥 내 희망사항인 것 같은데. 어? 어? 엥? 진짜 나온다고? <laughs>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뽑은 적이 있었어요. 이렇게. 아 근데 여기 볼에다가 투표 인증했어도 되게 귀여웠을 것 같다. 짜잔, 오늘의 수확.
아니 앨범을 네 개 깠는데 포카가 여덟 개 생긴 게 진짜 대박, 대박적.
이렇게 까봤습니다. 안녕 나의 팝팝. 안녕.